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인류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언어의 종류는 약 칠천여 종입니다. 그런데 이 중 문자의 종류는 육십육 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다양한 언어가 있지만 이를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것은 극히 일부인 셈이지요. 그 중에서도 한글은 과학성과 다양성에서 단연 우수한 문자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인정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문자입니다. 글을 읽는다는 것은 많은 정보를 이해하고 기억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 다시 말해 되도록 어린 나이에 한글을 깨우쳐서 읽기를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아이의 지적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에 오늘은 미취학 자녀들에게 한글의 창제 원리를 토대로 한글을 쉽게 깨우칠 수 있는 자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사랑방으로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소개해 드릴 자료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개발한 찬찬 한글이라는 초등 저학년용 한글 해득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 자료는 사실 미취학 학생들을 타겟으로 한 자료는 아닙니다. 초등학교 입학 이후에도 한글 해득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한 기초학력 보정 자료의 성격이 강하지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러한 기초학력 보정 자료라는 것은 오히려 타겟 연령층보다 낮은 아이들을 위한 조기교육 자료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영재교육 교사학습 방법을 크게 속진과 심화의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속진은 쉽게 말해 다음 과정을 미리 가르치는 것입니다. 가령 일 학년 학생이 오십 가지의 수만 읽는 것이 학년 기준이라면 이를 이미 터득한 학생에게는 다음 수준인 백 가지의 수를 미리 당겨서 가르치는 것이지요. 반면에 심화는 다음 단계를 가르치지 않는 대신에 현 수준에서 좀 더 경험을 확장시킬 수 있는 내용으로 깊게 다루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초등학교 입학 이후에도 한글 해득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보정교재를 아직 한글을 배우지 않은 미취학 아동들을 위한 속진 교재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는 자료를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인터넷 검색창에 기초학력이라고 입력하면 기초학력 지원 사이트 꾸꾸라는 사이트가 하나 나옵니다. 이곳에 접속하여 좌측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찬찬 한글이라고 입력하면 총 열세 개의 학습 자료가 나옵니다. 그중 네 번째 자료인 학생용 교재로 들어가면 총 열 개의 파일이 있는데요.
맨 처음 파일은 전체 학습지가 들어있는 압축 파일이고 그 아래에는 학습의 순서대로 아홉 개의 피디에프 파일이 있습니다. 오른쪽 파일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교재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출력하셔서 학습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별도의 회원 가입에 대한 번거로움 없이 누구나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자료인 교사용 지도서로 들어가면 한 개의 파일이 있는데요. 이 파일은 말 그대로 교사용 지도서입니다. 교재의 활용 방법 및 각 단원별로 지도 방법과 주의사항들이 수록되어 있으므로 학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직접 자녀에게 학습지를 지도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일 교사용 지도서를 보고도 어떻게 교재를 활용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는다면 유튜브 영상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찬찬 한글이라고 검색하면 소리로 배우는 찬찬 한글이라는 영상 묶음이 나오는데요. 이 영상은 인천광역시 교육청에서 찬찬 한글 교재 학습을 위해 만든 대화형 영상 컨텐츠입니다. 찬찬 한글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모든 학습 주제에 대한 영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므로 이 영상과 학생용 학습지만으로도 충분히 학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야기 나온 김에 기초학력 향상 지원 사이트의 콘텐츠를 좀 더 살펴볼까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 과목과 학년을 선택할 수 있는 탐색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 수학과 초등학교 일 학년을 선택한다면 우측에 해당하는 자료가 보입니다. 총 오십삼 개의 자료가 보이네요. 클릭하여 접속해보면 교과서를 기준으로 다양한 진단평가 자료, 기초학습 도움자료 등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학년 학생들에게는 기초학력을 보정하기 위한 자료이겠지만 취학 전 아동을 위한 속진학습 자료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므로 현재 미취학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이 사이트에 탑재되어 있는 많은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속진학습을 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미취학 아동의 한글 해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이트 및 영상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째, 인터넷 검색창에 기초학력 보장 향상 지원 사이트를 입력한 후 해당 사이트에 접속한다. 둘째, 상단 검색창에 찬찬 한글을 입력한 후 학생용 교재와 교사용 지도서를 다운로드한다. 셋째, 교사용 지도서를 통해 해당 학습에 대한 전반적인 지도 방법을 익힌 후 자녀와 함께 학생용 학습지를 해결한다. 이때 유튜브 검색창에 찬찬 한글을 입력하면 나오는 학습 영상 콘텐츠를 활용하면 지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사실 지나친 속진은 학생들에게 학교 학습에 흥미를 떨어뜨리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분별한 속진은 지양해야 하지요. 다만 학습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읽기와 쓰기에 대해서는 취학 전이라 해도 이를 무분별한 속진이라고 간주할 순 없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의 사랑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학부모님들이 공감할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